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피식물 오 탄 알붐 자, 세덤 종류예요. 얘네들이 지금 땅글땅글땅글하게 여기 다 빽빽하게 있죠. 이 아이들은 어, 이렇게 이렇게 띄어서 흙에 이렇게 닿기만 하면 나는 아이들이에요. 그리고 음, 꽃도 피워준답니다. 어, 지금 이 자리에 이렇게 알붐이 얘는 지금 약간 그늘져 가지고 이렇게 초록으로 초록초록 하고 있죠. 자, 여기 보세요. 이 알붐 이렇게 빡빡하게 화분 위에 이렇게 심어놔도 아주 빈틈없이. 근데 제가 이 노란 아이는 아직 지금 이름을 잘 모르거든요. 요즘 얼똥은 되지만 겨울에는 없고요. 이 알붐은 이렇게 팍팍하게 따글따글하게 채워준답니다. 이렇게 제가 이제 장미 기름초랑 알붐이랑 어우러져서 이렇게 바닥에 쫙 깔았는데요. 어때요? 풀날, 풀날 틈 없지요? 자, 이렇게 화분에도 이렇게 심어도 이뻐요. 이렇게 큰 항아리 뚜껑에다 저는 심었는데요. 얘가 지금 빨갛빨갛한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직 그렇게 빨갛지가 않네요. 얘는 정말 물이 없으면 더 예쁘죠. 물이 수분이 많으면 얘네들 웃자라고. 그런데 얘네들은 따글따글하게 예쁘게 자라주고 있네요. 얘는 보리사초예요. 보리사초 씨들이 <laughs> 날려가지고 이렇게 나고 있네요. 빨갛게 물든 게 어디 있지? 자, 이렇게 어디든지 잘 자라요. 이렇게 이끼하고 이렇게 합식을 해놔도 이쁘죠? 얘는 정말 따글따글따글한 게 매력이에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오늘 육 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얘네들은 겨울도 이 모습 있는 그대로만 지금 먼저 보여드리고 있어요. 자, 여러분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에이.